Marcon사에서 지어지는 Elmwood 소개해드립니다. 위치는 버퀴틀람 Station에서 도보 이 분 거리이고 SkyTrain을 타시고 로이드 타운센터 Station을 지나서 다운타운 밴쿠버까지는 삼십팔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또한 포트무디를 지나서 코퀴틀람 센터까지는 십일 분 정도 소요되는 우수한 교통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녹지 공간인데요. 주위에 너무 많은 공간, 아, 주위에 너무 많은 공원들이 있는데 현재 이십구 에이커에서 향후 오십사 에이커로 늘어날 예정이고 또한 다른 곳으로 가지 않으셔도 일 층에 시빅 플라자라는 공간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버퀴틀람, 어, neighborhood는 향후 이십 년간 지금보다 현재, 현재보다 두 배의 인구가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그만큼 성장 가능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이미 오십 층짜리의, 어, Marcon사에서 지은 빌딩이 있는데 그를 이은 랜드마크가 될 것 같은 멋진 건물이고요. 렌더링 보고 계십니다. Floating, floor ceiling cabinet이고요. Windows도 almost floor ceiling windows가 되겠습니다. Amenity는, 어, 호텔 컨셉의 로비와, 어, 스마트 택배 시스템이 이렇게 제공이 되고 육 층으로 가시면 피트니스, 요가룸, 야외 공원, 특이하게도 정말 멋진 퍼팅 그린, 또 탁구대까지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육 층을 떠나서 삼십팔 층으로 올라가시게 되면은 사면이, 아, 그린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지만 안에는, 아, 정말 멋진 theater room, cowork space, 라운지, chef kitchen, party room, 야외 바베큐 and 라운지, 정말 멋진 amenity로 구성이 되어 있고 멋진 풍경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는 retail과 오피스도 함께 있기 때문에 주거와 함께 밸런스된 그런 주거 공간이 되겠습니다. 렌더링 보고 계시고요. 완공되었을 때의 주위의 느낌이었습니다. 들어오시면 wide plank laminate로 flooring이 되어 있고 고급 소재인 Silestone countertop과 Dekton backsplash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넓은 패널의 windows가 있어서 풍경이 좋게 느껴지고 기본 사양으로 밀록이 포함되어 있어서 티비나 장식장으로 활용하는 데 비용 없이 받으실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또한 하우스와 같은 싱크대에 windows가 있으며 또 싱크대에는 갤프리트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드 팬과 가스 쿡탑은 독일 제품인 에이이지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빌딩 모형입니다. 삼십팔 층이고 삼백삼십오 세대 주니어 one bed부터 three bed까지 구성됩니다. 호텔 컨셉의 로비이고요. Smart keyless entry system, 정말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closet입니다. 우리가 흔히 보던 그런 사양이 아니고 정말 멋진 디자인과 quality로 구성이 되었고, Made in Germany 리버 냉장고 방금 보셨고요. 현재 VIP access 진행 중에 있습니다. Preview를 원하시거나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제이슨 킴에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